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양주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집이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구조가 나왔고 새롭게 이제 꾸며진 곳이 있다고 해서 이제 방문을 했고요. 정말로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엄청 큰 사십 평형의 쓰리룸이라는 장점이 있고 전 세대에 테라스가 있어서 이 부분도 집을 보러 나오시는 손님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겹주차 없고 일렬 주차로 한 가구당 두 대도 가능할 정도로 주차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사 층짜리 건물이고요. 지하는 주차장, 지금 일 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 층은 실내 테라스와 마당, 그러니까 외부 테라스가 그 두 가지가 있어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 이 층과 삼 층은 실내 테라스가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꼭 큰 마당이 필요 없다 하시면 이, 삼 층으로 하시는 게 가성비가 좋고요. 또 분양가는 일 층은 제법 높은 편이고 이 층, 삼 층 실내 테라스만 사용하시는 거는 삼억 초반, 그 실입주금은 이천오백부터 가능합니다. 실내부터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려 보면은 우선 신발장이 네 칸, 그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부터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현관 쪽에 있어요. 그래서 외출하실 때나 외출하고 들어오셨을 때 요 일괄소등 스위치만 켜고 끄시면은 괜찮습니다. 여기가 이제 가장 작은 방, 이 미터 이십에 이 미터 칠십. 그래서 이제 자녀분 방으로 괜찮을 듯 하고요. 만약에 신혼부부다 그러면 여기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세탁기나 건조기, 워시타워 등을 두시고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요. 그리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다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의 경우는 이 미터 칠십에 삼 미터 삼십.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작은 방보다는 크기가 좋고요. 이게 이제 화이트 톤이라서 너무 깔끔하고 인테리어가 이쁘고 크기도 좋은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방 역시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공용 화장실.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화장실 인테리어고요. 이 집이 인기가 좋았던 이유는 전체적으로 다 이쁘지만 이 화장실이 호텔식으로 잘 돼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인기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을 보시면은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안방이에요. 안방이 이 집은 대박이더라고요. 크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찾기 힘든, 요즘에 보기 드문 크기고요. 사 미터 육십에 삼 미터 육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침대가 작은 사이즈의 침대가 아닌데 이렇게 큰 침대가 놓여 있음에도 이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남고 이 옆쪽으로도 이만큼의 공간이 남고 창도 이쪽으로 나 있고 이렇게 침대 그 머리 쪽으로도 나 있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을 보시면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어서 시스템 행거 등을 두시고 드레스룸으로 만드시기에 아주 괜찮고, 그게 아니면은 화장대 등을 놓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나 이런 건 이제 걱정도 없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거실 화장실과 이제 비슷하게 그 호텔식 인테리어, 그 그레이톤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면대랑 이렇게 공간이 있고 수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은 이렇게 이제 별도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화이트 톤의 복도를 지나면 왼쪽은 주방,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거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우선 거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은 거실은 사 미터 칠십, 사 미터 칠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티비 자리랑 요 소파 자리 요 사이가 사 미터 칠십이 나오는 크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티비 쪽 벽면 보시면은 원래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큰 스크린 같은 거 놓으시고 영화 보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그러니까 전열 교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소파 자리에는 사 인용을 두시면 여유가 있고 육 인용 소파도 가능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또 다른 장점, 앞쪽이 전혀 막힘이 없어요. 이렇게 이제 뻥 뚫린 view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조망이 좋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이제 거실 반대편 쪽을 보시면은 주방 가는 복도, 그리고 요 옆에 문이 있죠. 여기가 이제 전세대에 있는 이 실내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에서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거실에서 나갈 수 있고, 크기도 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크기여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어머님들 김장하기도 좋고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바베큐 하시기도 좋고, 여기는 일 층이잖아요. 일 층의 경우는 이렇게 넓은 마당식으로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열 공용으로 사용하신 게 아니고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층과 삼 층에도 이런 이제 실내 테라스가 똑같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일 층은 이렇게 이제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분양가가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고, 이 층과 삼 층이 합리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실내 테라스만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이렇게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다고 생각되고, 주방도 크기가 아주 좋습니다. 거기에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 좋고, 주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주 더운 여름에도 전혀 불편함 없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내 테라스를 주방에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방일 보시면서 뭐 활용하시기 굉장히 괜찮고, 수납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상부장, 하부장 다 합쳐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삼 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밥통과 전자레인지 이런 거를 수납하기 편하게 깔끔하게 수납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뭐 추가 옵션은 아니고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이제 세 개짜리가 들어가는 냉장고 자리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하나 더 있어요. 아까 작은 방 옆으로도 하나 있었잖아요. 근데 이쪽이 좀 넓어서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선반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런저런 짐들 보관하시기 너무 좋고, 그리고 분리수거 이렇게 깔끔하게 안 보이는 곳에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여기 폭이 굉장히 넓은 편이라 활용도 높은 다용도실이 주방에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한 장점이죠. 정말 덕계동에서 가장 좋은, 크기 좋고 구조 좋고 거실과 안방 크기 대박에 실내 테라스도 괜찮고 주방 거실 분리되어 있는 점도 좋고 지하 주차장 괜찮은 타운하우스 이 단지로 되어 있어요. 현재는 출 같은 경우도 실입주금 최저로 했을 때 이천오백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를 생각하신다면 이 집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소개 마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전화, 카톡, 문자 편하신 방법으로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설명을 해놓겠습니다. 그럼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